괜찮아요? 딱풀이 우는 소리가 나서.
아, 모르겠어요. 밥도 먹었다는데 왜 이렇게 우는 건지.
오, 딱풀이. 음. 딱풀이가 좀 많이 불안했나 봐요. 그럴 땐 이렇게 소리를 내보세요. 이 소리가 엄마 뱃속 소리랑 비슷해서 아이들이 안심을 한대요.
쑥쑥이 엄마가 엄마인 저보다 더 딱풀이 마음을 잘 아네요.
음. 아, 시터 면접은 잘 보셨어요?
아니요. 다 망쳤어요. 제가 시터분이었어도 사랑의 엄마네 가고 싶었을 것 같아요. 제가 너무 아무것도 모르니까. 솔직히 후배들이 출산휴가 끝에 퇴사하는 거 보면서 이해를 못했어요. 준이야, 육아도 중요한 일이겠지만 지금 그만두는 거 너무 아깝지 않겠니? 아이 다 키우고 나서 너 뭐 할 건데? 돌아오지 않은 거라고 생각했지 돌아오지 못했다고 생각 못했거든요. 그런데 막상 믿었던 엄마가 아프고 또 막막해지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
왜 몰라요? 그냥 딱풀이 엄마가 키우면 되잖아요.
네?
내 아이를 내가 키우지 못한다는 건 너무 슬픈 일이잖아요.